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우리가 지난 11강, 그죠? 11강의 회귀분석, 그죠? 회귀분석을 마치고 이제 12강 군집화와 분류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거의 강의의 막바지에 다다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군집화와 분류를 배우시고 그 다음에 실전 이제 분석하는 그 외부 dataset을 준비를 해서 실제로 우리가 분석하는 과정을 한번 쭉 거쳐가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R의 R프로그래밍의 초급과 지금 현재는 한 중급 정도 됩니다. 중급 정도 되니까 중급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강의를. 아시겠죠? 이게 여러분들이 요 정도까지 어느 정도 이제 개념을 익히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제는 머신러닝이라든지 딥러닝이라든지 이런 거를 배울 수 있는 기반이 된 거예요. 아주 그거는 머신러닝과 딥러닝은 고급 기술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한 기반을 제가 이렇게 이 강의를, 지금까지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초와 그리고 어느 정도의 기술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강의를 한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군집화와 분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요즘에 여러분들 머신러닝 혹은 인공지능 막 이렇게 난무하죠, 그죠? 막 이런 얘기, 머신러닝이 어떻고 저떻고, 뭐 딥러닝이 어떻고, 그리고 뭐 인공지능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를 막 합니다. 물론 그 의미를 제대로 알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은 그 의미를 모른 채 그냥 막 싸잡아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잘못됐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군집화와 분류는요, 머신러닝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핵심적인 기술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머신러닝을 다루는 기술들은 상당히 많지만 그래도 군집화와 분류를 거치지 않고서는 머신러닝을 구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머신러닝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개념 정도만 좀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그의 기반이 되는 이 군집화와 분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에 앞서 요즘에 인공지능, 인공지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AI라고 하죠. 그죠? 이 AI의 핵심 기술이 바로 머신러닝입니다. 아시겠죠?
머신러닝이 AI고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인공지능은 뭡니까? 우리가 어떠한 기계한테 어떠한 말을 하든 어떠한 제스처를 취하든 이렇게 하게 되면 그의 행동, 사용자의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기계가 받아들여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주죠. 그게 바로 AI죠. 뭐 대표적으로 뭐 티맵이나 혹은 음성인식 이런 것들이죠. 그죠? 이런 것들이 바로 AI죠. 그리고 또 그것보다 훨씬 더 지능이 높은, 즉 학습이 많이 된 거죠. 트레이닝 데이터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AI 이제 뭐 대표적으로 가장 고급화된 게 많죠. 분야별로 뭐 뭡니까? 알파고도 있었죠. 그죠? 알파고를 그래도 한 번이라도 이긴 사람은 이세돌밖에 없었죠. 뭐 커제는 다 졌는데, 그죠? 그만큼 이제 알파고는 지금도 진화를 하고 있겠죠. 그죠? 이 시간에도 수많은 트레이닝 데이터를 가지고 계속 학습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AI는 인공지능인데 머신러닝이 그 AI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면 머신러닝이 뭘까요? 말 그대로 얘기하자면 기계 학습입니다. 기계 학습. 맞죠? 기계 학습인데 그 기계 학습을, 기계를 왜 학습을 시킬까요? 그렇죠. 인간이 편해지려고 하는 거죠. 지금 이미 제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가 됐고요. 그 제4차 산업혁명 시대가 바로 일자리를 500만 개를 감소를 시키고 200만 개를 생기게 만든다 라고 이미 이 세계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말을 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뭐 여러분들 가까운 롯데리아나 뭐 이런 햄버거 가게 가봐도 이제는 주문을 받는 사람이 없습니다. 기계가 다 하죠. 맞죠? 기계가 다 해서 우리가 거기에서 이제 음식을 받아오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일자리에 이제 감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새로 생길 직업은 뭔데? 예, 마찬가지로 이러한 IT 종사자들, 그리고 개발자, 그리고 창조가, 뭐 조각가, 뭐 여러 가지 대체될 직업들이 생겨나죠. 맞습니까? 지금 현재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이 머신러닝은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기계를 학습시키는데요. 자, 여러분들 간단한 예로 여러분들이 저 뭡니까? 네이버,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쓰지 않습니까? 네이버에 보면 렌즈가 있죠. 스마트 렌즈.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검색된 게 쫙 올라오죠. 그게 뭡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딸기를 하나 찍었어요. 딸기를 하나 찍었으면 걔는 딸기에 대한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쭉 서칭을 하면서 보여주죠. 그게 왜 그러냐 하면요. 기계한테 수많은 사람들이 네이버를 스마트폰이나 그리고 스마트 렌즈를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아니, 전부 다 하죠, 거의. 경제 인구라면. 그런 사람들이 하나하나 다 이렇게 스마트 렌즈에 써주면 그게 전부 다 딸기라고 기계한테 인식을 시키는 거죠. 그게 바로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런 딸기도 있고 저런 딸기도 있고 뭐 뭉뚱그려진 딸기도 있고 똑바른 딸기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많습니다. 딸기도 종류가, 그죠? 그렇지만 그러한 수많은 데이터들을 기계가 학습함으로써 또 다른 사용자가 스마트 렌즈를 통해서 찍었을 때 그 데이터들이 비슷한 이미지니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가 학습을 했으니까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서칭을 하고, 그리고 음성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맥락입니다. 그게 바로 머신러닝의 가장 팩트입니다. 팩트. 아시겠죠? 기계를 학습을 시켜 놓으면 그만큼 뭡니까? 기계로 하여금 더 빨리, 그리고 아무런 기계는 불만을 표시하지 않습니다. 표시하지 않습니다. 단지 일정한 유지보수만 해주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인간은 만약에 서비스업에서 인간은 여러 가지 불만을 표출을 할 수도 있고 임금을 올려달라는 얘기도 할 수도 있고 뭐 노사 간의 갈등도 있을 수도 있고 등등 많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보다 기계를 하나 갖다 놓는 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초기 비용은 많이 들겠으나 결국에는 손익분기점을 넘겠죠. 맞습니까? 불만도 없고요. 그러면 뭐 갈등도 없고 스트레스도 없겠죠. 오너 입장에서는. 그게 머신러닝이 이 시대에 지금 가져오고 있는 현상입니다. AI들이. 아시겠죠? 곧 이제 드론이 택배를 이제 드론이 도맡아 오는 시대가 올 거고요. 그리고 아울러 또 어떤 시대가 오겠습니까?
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기계학습이 많이 된 것들이, 머신러닝이 탑재된 것들이 이제 많이 나타날 거예요. 요즘에도 지금도 많지 않습니까? 그죠? 여튼 각설하고요. 제가 뭐 그냥 여러분들의 개념을 좀 잡아 드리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여튼 그 머신러닝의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 기반이 되는 내용이 바로 군집화와 분류입니다. 군집화라는 것은 유사한 데이터들을 이렇게 군집, clustering, 모아두는 걸 의미하고요. 분류는 그룹이 어디에 속하는지도 모르는 애를 어떤 그룹에 속할 거다라고 예측하는 기술이 바로 분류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일단락 하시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머신러닝의 등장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머신러닝은 방대한 데이터, 뭐 이게 방대한 데이터가 될 수도 있고요. 이거는 그것을 만드는 그 기계의 모델을 만드는, 머신러닝의 모델을 만드는 개발자에 따라서 방대한 데이터가 될 수도 있고 아주 소규모 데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여러분 이게 머신러닝이 정확한 인식을 하고 반응을 하려 그러면 물론 방대한 데이터로, 훈련 데이터라고 하죠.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그만큼 예측 정확도가 높아지겠죠. 아시겠죠? 자, 방대한 데이터를 컴퓨터가 스스로 분석하고 학습하여 유용한 정보를 얻어내거나 미래를 예측하기 위한 예측 모델을 만들어내는 기술. 자, 예측 모델 나왔습니다. 우리 앞에서 예측 모델 회귀 분석에서 배웠어요. 뭡니까? 그죠? 종속 변수와 종속 변수의 데이터들과 독립 변수의 데이터들을 모아놓은 거. 그거를 우리는 예측 모델이라고 하죠. 맞습니까? 여튼 그 개념하고는 약간 다른데요. 일단은 약간 다른데 중요한 것은 이 머신러닝은 기계학습입니다. 아시겠죠? 기계를 학습을 시킴으로써 인간이 편해지기 위한 기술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머신러닝의 대표적 기술 중 하나는 군집화 그리고 분류입니다.
Clustering 그리고 classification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이 두 개가 가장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머신러닝의 응용 분야를 보게 되면 뭐 많죠? 뭐 지능형 에이전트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여러분들 뭐 스마트폰만 보면 뭐 여러분들 저 지마켓이나 뭐 쿠팡이나 이런 데 검색만 하면 이제 광고에 막 다 뜨고 그러죠. 맞습니까? 그게 바로 걔네들이 그 기계들이 여러분들이 서칭한 걸 알고 그렇게 추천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약 처방, 질병 진단, 뭐 로봇 수술 이런 것들 많이 있죠. 그죠? 뭐 그리고 필터링도 있고요. 그리고 안전, 모니터링, 뭐 항공교통 관제 이거 있잖아요. 그죠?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 그죠? 자율주행차 있다. 그죠? 그리고 뭐 알고리즘 매매, 포트폴리오 관리 뭐 이런 것들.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딴 거는 뭐 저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상태죠. 맞습니까? 여러분들도 잘 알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머신러닝의 응용 분야가 되죠. 근데 이 머신러닝을 여러분들이 이제 추후에는 이제 익히셔야 될 건데 그 머신러닝을 익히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군집화와 분류의 개념과 그리고 그것을 R로 풀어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길러셔야 돼요. 길러셔야 돼요. 아시겠죠? 됐죠? 예. 자, 이제 한번 봅니다. 군집화와 분류의 개념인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 있지만 군집화라는 것은 clustering이라고 하는데요. 얘는 주어진 대상 데이터들을 유사성이 높은 것들끼리 묶어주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비슷한 것끼리 묶어주는 거다. 이 뜻이죠. 이러한 묶음을 우리는 군집, 범주, 그룹, 클래스 다 같은 말입니다. 근데 통상 군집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자, 밑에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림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딱 봐도, 이렇게 딱 봐도, 요 그림을 봐도 지금 그룹, 군집 몇 개로 보입니까? 그쵸? 두 개로 보이죠? 맞습니까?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군집이 두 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군집을 왜 하는데 그게 문제인 거죠. 그 이유가 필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군집화를 하게 될 때 군집화가 된다면 어떤 데이터 AB가 동일한 군집에 속해 있다는 것은 AB가 성질이 매우 비슷하거나 유사하다는 것이죠.
일단은. 그죠? 그래서 데이터 안에서 이러한 군집이 발견이 되면 분석하는데 상당히 매우 유용한 의미를, 중요한 의미를 지니죠. 제가 아까 전에 딸기 사진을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전부 다 딸기 사진이라고 가정을 하죠. 이렇게 군집이 발견이 됐어요. 그러면 내 어느 누군가가 타인이, 아니, 어느 제3자가 또 스마트 렌즈를 통해서 딸기 사진을 찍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 이러한 군집이 발견이 되더라 이거죠. 딸기 군집이. 그러면 이 딸기 군집이 이렇게 발견이 되면 여기에 들어가서 데이터들을 긁어서 비교를 해서 아, 이게 딸기구나 인식을 하고 그에 관련된 데이터를 출력해 준다 이거죠. 이게 머신러닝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기반에 베이스에 깔려 있는 기술이 군집화다라는 거죠. 이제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군집이 발견되면 분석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데 그 이유는 바로 군집과 군집의 차이를 분석하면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얻어낼 수 있다. 방금 딸기 얘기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중요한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머신러닝에서는 데이터를 입력을 하면 군집을 자동으로 찾아주죠. 왜? 이미 이때 머신러닝은 학습을 다 한 상태니까. 물론 지금도 학습을 하고 있지만 이미 어느 정도 시중에 내놓을 정도라면 이미 어느 정도 학습이 된 상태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렇다라는 것은 그 기반 위에서 이제 수많은 사용자들의 데이터들이 또 훈련 데이터가 돼서 계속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얘는 점점 점점 더 고도화가 되는 거죠. 그죠? 학습을 많이 한 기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인간의 하는 일을 대신 충분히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그게 바로 뭐라고요? 군집화를 하는 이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군집화라는 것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주어진 대상 데이터를 유사성이 높은 것끼리 묶어주는 기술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바로 군집화입니다. Clustering. 아시겠죠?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분류인데요. 분류는 군집화하고 약간 개념이 조금 다른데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분류. 분류는 그룹, 즉 클래스의 형태로 알려진 데이터들이 있을 때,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미 그룹이 있어요. 군집화는 그룹이 없잖아요. 그룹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얘는 분류는 그룹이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군집이 있는 상태죠. 그래, 한마디로 말해서. 그래서 그때 그룹을 모르는 어떠한 데이터에 대해서 너는 어떤 그룹에 속할 거야 라고 예측을 해주는 기술을 우리는 이제 머신러닝에서 분류라고 합니다. Classification. 아시겠습니까? 이해됩니까? 군집화는 그룹을 형성해가는 과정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분류는 이미 그룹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어떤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너는 어떠한 그룹에 속할 것이야 라고 예측하는 기술이다. 이 말인 거죠. 예를 들면 분류는 의료 분야에서 사용되면 질병 진단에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질병 코드들이 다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병원을 많이는 아니겠죠. 많이 댕기면 안 되겠지만 병원에 다니시다 보면 뭐 어떠한 코드, 뭐 어떠한 뭐 진단서도 끊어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미 뭡니까? 그룹이 있다는 거예요. 그룹이 있고 내가 아파서 갔는데 이러한 그룹에 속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진단을 내려주는 거죠. 그게 바로 분류라는 거예요. 분류. 그리고 만약에 영상 처리에 사용되면 사진을 보고 이게 남잔지 여잔지 이런 것도 문제에 구분하는 문제에 적용하는 거. 그죠? 이런 것도 사용이 된다는 거죠. 사용될 수 있겠죠. 또한 뭐 경찰서에서 수배지, 그죠? 어떠한 사람을 수배 내렸는데 그 사람 DNA 채취해 놓고, 맞죠? 그룹 만들어 놓고. 근데 물론 DNA는 그 사람의 고유의 것이기 때문에 수많은 그룹이 있겠지만은 그거는 어떻게 보면 군집화라고 볼 수는 없겠죠. 없지만 뭐 그것도 활용을 한다면 그렇게 볼 수는 있겠다라는 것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뭐 간단하게 또 혈액형 같은 것도 이미 그룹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 피 뽑아서 아, 나는 어떤 그룹에 속한다 예측하는 거죠. 그게 바로 분류라는 거예요. 분류. 그러면 여러분들이 군집과 분류의 차이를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좀 정리를 좀 해놨는데요. 한번 보시죠. 아니, 이거 보시기 전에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 차트죠. 자, 이거는 이미 정상인과 환자가 이렇게 구분이 이미 군집이 돼 있어요. 그죠? 그룹이 만들어져 있어요. 두 개로. 군집이. 그죠? 그런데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즉 새로운 환자겠죠. 새로운 환자가 들어왔을 때 이 사람을 진료를 해보니 이 사람이 이쪽에 속할지 아니면 이쪽에 속할지 잣대를 예측을 해준다는 거죠. 그게 분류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분류와 군집. 군집은 유사한 뭐였습니까? 주어진 대상 데이터들을 유사성이 높은 것끼리 묶어주는 기술을 의미하고요. 분류는 이미 있는 그룹, 군집에서 그 군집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너가 어떤 그룹에 속할 거야 라고 예측하는 기술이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차이점 아시겠죠? 자, 마무리하죠. 자, 군집화는 원래 그룹 정보를 알 수 없는 데이터를 대상으로 그룹을 찾아주는 기술, 그러니까 그룹을 만들어 가는, 형성해 가는 기술로 머신러닝에서는 이 내용을, 군집화를 우리는 비지도 학습에 속합니다. 아시겠죠? 지도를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그 비슷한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이렇게 형성해 가는 과정이다라고 해서 비지도 학습에 속하고요. 아울러 분류는 이미 그룹 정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우리가 지도학습에 속한다라고 합니다. 뭐 이거는 솔직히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돼요. 모르셔도 돼요. 다만 군집과 분류의 차이점은 그룹이 있고 없고의 차이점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있으면 뭐 그 유사한 데이터들끼리 모여가면 그거는 군집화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분류는 이미 만들어진 군집에서, 그룹에서 어떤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너는 어디에 속할 거야 라고 예측하는 기술입니다. 됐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충분히 군집과 분류에 대해서 이제 개념을 이해하셨을 거고 차이점도 어느 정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죠?
그래서 이번 이 12장 2강에서는 이 군집화와 분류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필요한 기술이 보통 군집에는 군집화에 많이 이용되는 알고리즘이 있어요. 이 군집화와 분류를 하기 위해서 많은 알고리즘이 개발이 됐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군집화에서는 K 평균이라는 게 있어요. K 평균. 그리고 이제 분류에는 K 최근접 이웃이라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알겠죠? 그렇게 공부를 할까 합니다. 12장에서는. 12강에서는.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일단 군집과 분류에 대한 개념과 차이점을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다음 뭐죠? K 평균. 요거는 군집화에 사용되는 알고리즘인데요. 그 강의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르면 반복입니다. 항상 강조하지 않습니까? 모르면 무조건 반복이에요. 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 보시겠죠. 그래도 보시면 이것을 처음에는 그냥 1배속으로 틀어놨다가 그 다음에 반복할 때는 1.2, 그 다음에 반복할 때는 1.5, 그 다음에 반복할 때는 1.8 이런 식으로 해서 반복하면 진짜 시간 얼마 안 걸려요. 아시겠죠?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서 익숙해져야 돼요. 계속 들어보면 익숙해집니다. 잔소리 그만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자, 모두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